지금 시간이 이제 10시 30분인데, 언제쯤 한번 그냥 낚싯대가 확 막 소리대가 휘청휘청 하면서 막 꼬꾸라질 것인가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지금까지 이제 기다려 봤는데, 꼬꾸라지지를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무한정 기다릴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이쯤 해서 올해 이 한강 남단에서 하는 낚시는 이제 오늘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아주 이제 10시가 되니까 저 방화대교 불이 꺼지고, 그리고 이제 안개가 자욱하니 이렇게 내린 요 한강의 모습도 이렇게 이제 모습을 보면서, 나는 이제 이렇게 요 낚시를 하면서 사연 튜브라고 있어요. 사연 튜브. 그거를 꼭 이제 이렇게 들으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참 그걸 듣다 보면은 정말 감동적인 그런 그 인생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정말 선한 시어머님들도 계시고 또 시아버님도 계시고, 정말 악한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전부 다 나중에 이제 벌을 받더라고. 벌을 받아. 그리고 이제 선행을 베푼 사람들은 반드시 이제 그런 사람들은 또 보상을 받고, 이래서 이제 인생은 우리가 이제 한 번 사는 요 인생 악하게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선하게. 톨스토이가 이야기했듯이 선을 베풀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선을 베풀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참 성공하는 삶이다. 후회하지 않는 삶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파를 떠나서 요즘 나라 이제 돌아가는 이런 상황을 보면은 이 검찰 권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 개인의 권력이 아니잖아요. 이건 공권력이잖아, 공권력. 아무리 자기가 이제 이 정권을 잡았다고 한들 그것은 그 개인의 권력이 아니잖아요. 검찰 권력은 공권력이고, 그 공권력을 이용해서 자기와 경쟁했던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거의 뭐 400회에 이르는 그런 그 압수수색을 하고, 그러니까 없는 죄를 만들어서 이 사람을 감옥에 이제 쳐넣으려고 이렇게 이제 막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응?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경쟁에서 자기가 이겼잖아. 그러면 포용할 줄 알고 덕을 베풀고 이래야지. 옛날에 참 암울했던 그 일제 강점기 때 홍범도 장군 하면은 우리 민족의 영웅이잖아요. 영웅. 독립투사. 자기 온 가족을 버려가면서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싸웠던 그런 그 민족의 영웅을 이념의 잣대로 재단하고 부관 참시하고 또 국민을 막 이념으로 갈라놓고 이렇게 하면은 반드시 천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오늘 이제 이런 낚시를 하면서 이렇게 이제 기다리는 시간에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과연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건가. 그리고 내일 이제 추석 명절이잖아요. 추석 명절, 조상님들께 차례를 지내고, 내가 있기까지는 우리 조상이 있고, 또 나는 또 언젠가는 또 조상님들 곁으로 또 가야 되고, 과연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랬을 때 절대 악하게 살지 말자. 선을 베풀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 이제 이렇게 좀 초리대가 막 움직여 주기를 이제 기다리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 보면서 올해 남단에서의 낚시를 이제 마감을 하고자 합니다. 아주 오늘 참 멋진 밤이었습니다. 비록 뭐 장어 입질은 보지는 못했지만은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제 올해 남단에서의 낚시를 마감할 수가 있어서 정말 의미가 있는 그런 그 낚시가 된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laughs> 사실 뭐 내가 유튜브 해가지고 뭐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일종의 이제 내 인생에 뭐 일기를 쓰는 건데, 아무튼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의미 있는 또 올 한 해의 낚시를, 장어 낚시를 마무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오늘 낚시였습니다. 이제 접어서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